여호수아가 여리고성에 이어서 아이성까지 함락시켰다는 소식을 들은 가나안의 여러 왕들은 여호수아와 맞서서 싸우려고 모였습니다. 하지만 이 기브온 사람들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여호수아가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무너뜨린 일을 듣고 자기들은 도저히 이스라엘 백성을 당해내지 못할 거라는 판단을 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머리를 써야 되죠. 그들은 보나마나 자기들이 질 게 뻔한 이스라엘과의 전쟁을 피하기 위해서 한 가지 꾀를 냈습니다. 그것은 사절단을 구성해서 낡은 마대자루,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포도주 가죽 부대를 나귀에 실은 다음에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하여 여호수아를 만나 평화 조약을 맺는 그 일을 하기로 했습니다. 자기들의 진영을 떠나서 이스라엘 백성이 머무는 길갈에 도착한 기브온 사절단은 여호수아를 만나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당신들과 평화 조약을 맺기 위해서 먼 곳에서 왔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보기에 그들은 먼 곳에서 온 것 같지 않았습니다. 근처에 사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그래서 우리는 당신들과 평화조약을 맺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거절했지만 이 기브온 사절단은 쉽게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실패하면 자기 민족이 모두 전멸당한 처지에 놓이기 때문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면 모두가 몰살당한 판인데 이스라엘 백성이 거절한다고 해서 쉽게 포기할 수는 없었던 거죠. 기브온 사절단이 말합니다. 우리는 당신의 종들에 불과한 사람들입니다. 이 말은 서로 대등한 평화 조약이 아니라 자기들을 노예로 부려도 좋다는 뜻의 노예 계약서를 쓰자는 말이었습니다. 대등한 조약을 맺자고 하면 여호수아도 좀 긴장했을 텐데 이건 자기들이 스스로 나서서 종이라고 하니 여호수아는 크게 긴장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굳이 이들과 전쟁해야 하는 상황이 아니라는 판단이 선 거죠. 그래서 긴장을 풀었습니다. 여호수아가 묻습니다. 너희는 누구며 어디서 왔느냐?
사절단의 대답은 아까와 동일하게 한결같습니다. 당신들의 종과 같은 저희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 이름 때문에 심히 먼 나라에서 왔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소문을 다 들었습니다. 그분이 애굽에서 행한 일 다 들었습니다. 그분이 아모리 사람의 두 왕들에게 행하신 일 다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지도자들과 우리 모든 백성들이 빨리 양식을 준비해서 당신들을 만나 조약을 맺으라고 재촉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리고는 자기들의 말이 사실임을 증명하듯 가져온 물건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보십시오. 우리가 가져온 이 빵은 우리가 떠나던 날에 뜨뜻하던 것이었는데 이제는 다 말라버렸습니다. 아니, 마르다 못해 곰팡이까지 피었습니다. 또 우리가 포도주를 담은 이 가죽 부대, 이것도 새 것이었는데 이제는 너무 낡아서 찢어졌고, 우리의 이 옷과 이 신도 여행이 너무 길어서 이렇게 낡았습니다. 기브온 사람들의 말을 듣고 그들이 보여주는 물건을 본 이스라엘 백성은 이게 모두 다 사실이라고 확신을 했습니다. 곰팡이 난 빵, 해진 가방, 신발, 옷, 두 눈으로 다 봤잖아요. 그래서 여호수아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하나님께 묻지 않고 그들과 평화 조약을 맺었습니다. 하지만 평화 조약을 맺은 지 삼 일이 지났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이 멀지 않은 아주 가까운 곳에 사는 기브온 사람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러니 원칙대로 하자면 거짓말한 이 기브온 사람들을 다 쫓아내야 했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그러질 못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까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이죠. 십팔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이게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브온 사절단과 평화조약을 맺었기 때문에 그것이 거짓말임에도 불구하고 평화조약을 함부로 파기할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아, 그 기브온 사절단이 처음부터 거짓말을 했으니까 그 평화조약은 무효가 아니냐 이렇게 반문하겠지만 이스라엘 백성의 입장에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 맹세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 약속 때문에 기브온 사람들은 죽음의 상황에서 목숨을 건질 수 있었고 자신들의 말대로 이스라엘 백성의 종이 되어서 나무를 패며 길, 아, 물을 깃는 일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을 통해서 다음에 세 가지의 교훈을 우리의 삶에 적용해야 하겠습니다. 자, 첫째는 하나님께 묻는 습관입니다. 우리가 보기에 어떤 일이 아무리 확실하다고 해도 우리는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결정을 기다려야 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유치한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 인간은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세요. 여호수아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기브온 사절단의 말을 다 들었지요. 그리고 그 모습을 두 눈으로 똑똑히 다 보았어요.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기브온 사람들에게 속은 것을 보면 우리가 눈으로 봤다고 해도 그게 다 정확한 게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마술이 그렇죠. 내 눈앞에서 마술사가 마술을 보이면 이게 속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보는 앞에서 돈을 찢어요. 근데 조금 있다가 어떻게 어떻게 하니까 아, 멀쩡한 돈이 돼 있어요. 그걸 보면 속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그러나 내 눈으로 봤다고 해서 그 맛을 여러분들 믿습니까? 안 믿지요. 어린 아이들은 믿어요. 근데 어른들은 안 믿죠. 왜요? 눈속임하는 걸 아니까. 우리의 믿음 생활에서도 동일한 원리가 적용됩니다. 내가 두 눈으로 똑똑히 봤기 때문에 확실한 거라면 믿는다면 자칫 실수할 수 있습니다. 왜요? 눈으로 보는 게 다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내 눈으로 확인했다고 해서 하나님께 묻는 일을 중지해서는 안 됩니다. 내 눈으로 확인했더라도 그 일을 놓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런 말을 하면 이렇게 반문하실 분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목사님, 이 지구상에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는데 그들이 하나님께 모든 일을 사사건건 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얼마나 귀찮겠어요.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까지 꼬치꼬치 다 말해야 하나요? 어떻게 보면 그런 것도 같아요. 사실 우리만 기도하는 게 아니죠. 우리나라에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겠어요. 또 전 세계 사람들까지 치면 정말 어마어마한 기도가 지금도 이 온 우주에 울려 퍼질 겁니다. 또한 기도 중에도 정말 절박한 기도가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기도도 많지요. 예를 들면 우리가 잠자리에서 일어났을 때 하는 기도, 식사 때의 기도, 차에 탔을 때의 기도, 잠자리에 들기 전의 기도, 이거 뭐 특별한 기도가 아니지요. 거의 뭐 같은 내용의 기도입니다. 그러면 이미 내가 다 확인한 일, 그리고 별로 특별하지도 않은 그런 일상적인 기도는 안 해도 되는 걸까요? 그 아니지요. 해야죠. 왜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기다리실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드리는 기도를 기뻐하세요. 근데 제가 보니까 평소에는 기도에 별 관심을 두지 않다가 갑자기 무슨 특별한 문제가 생겼을 때에 교회에 달려와서 살려달라고 기도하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가끔. 죄송한 말씀입니다마는 그런 분들 가운데 성숙한 믿음을 가진 분들이 별로 없더라고요. 제가 보기에는. 그러나 날마다 믿음이 자라는 사람, 성숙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께 늘 기도합니다. 무슨 일이든 항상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기도의 습관이 몸에 배 있는 거죠. 우리도 내 믿음이 자라고 내 믿음이 성숙하기를 바란다면 하나님께 기도하는 습관, 하나님과 대화하는 습관을 이게 몸에 배도록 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젊었을 때 일을 생각해 보세요. 연애할 때 어떻게 했을까요? 정말 뚱하니 멀뚱멀뚱 먼 산만 보고 있었나요? 그렇지 않죠. 서로 마주보고 알콩달콩 이야기를 했을 겁니다. 하루 종일 같이 붙어 다니며 이야기했는데도 헤어질 시간이 되면 헤어지기가 싫어서 못내 아쉬웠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과 대화, 기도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잠자리에 들 때까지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을 기뻐하세요. 그러면 기도만 그렇게 하나요? 아니죠. 찬송도 그렇게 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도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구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좋아서 하루 종일 그 말씀을 읊조린대요. 둘째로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적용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소중히 여기자입니다. 어, 여호수아가 실수한 것은 무슨 일이든 하나님께 기도하며 도움을 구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 이게 실수지요. 그래도 한 가지 잘한 게 있다면 하나님의 이름을 소중히 여긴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호수아는 기브온 사절단과 평화조약을 맺을 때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했어요. 하지만 그 평화조약이 사실은 기브온 사람들의 거짓말로 시작된 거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는 그 평화조약을 파기하지 않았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했기 때문에 그래요. 만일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 약속을 깨뜨리고 기브온 사람들을 다 죽였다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더 이상 하나님의 이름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았을, 않았을 겁니다. 봐, 여호수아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하고 그거 다 깼어. 그런 마음을 갖고 살겠죠. 요즘 많은 사람들이 장난으로 하는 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Oh my God 이런 말이에요. 또 영화를 보면 무슨 놀라운 일이 있을 때에 Jesus Christ 막 이러죠. 예수 그리스도. 저는 이런 표현에 대해서 아주 불편하게 생각합니다. 만일 어느 누가 여러분의 부모님의 존함을 함부로 부른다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굉장히 불편하겠죠. 아니, 불편하다 못해 살인이 날 겁니다. 네가 뭔데 우리 아버지의 이름을 함부로 불러? 이러면 말이죠.
사람의 이름도 이렇게 귀히 여긴다면 하나님의 경우는 어떨까요? 이건 두말하면 잔소리죠. 그런데 하나님을 믿든 믿지 않든 간에 요즘 젊은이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불러요. 물론 좋은 일 때문에 감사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건 괜찮지만 좋은 일이 아니라 뭐 놀라거나 뭐 딱히 할 말이 없을 때 굳이 Oh my God 이렇게 하는 건 이거 결코 옳은 일이 아닙니다. 기브온, 기브온 사절단이 거짓으로 평화 조약을 맺은 것은 원칙적으로 무효, 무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평화 조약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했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이름에 욕이 돌아가지 않도록 기브온 사람들을 살려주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호수아에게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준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않는 것. 그게 더 중요했어요. 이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우리는 내게 무슨 일이 생기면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는 것보다 내가 손해를 보지 않으려고 애를 쓸 때가 많이 있어요. 하나님의 영광보다 내 돈이 우선하는 거죠. 어느 식당이 있어요. 근데 음식을 만들다 보니까 기존의 음식과는 조금 변화가 생겼어요. 그래서 식당 주인은 과감히 음식을 다 버리고 그날 영업을 중단했습니다. 그런 식당은 지금 당장 손해를 보는 것 같지만 나중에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아서 더 유명한 식당이 됩니다. 하지만 장사가 안 되는 식당은 손해보는 일을 포기하지 않지요. 식당의 명예보다 그날 당장 돈 벌 거, 그것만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식당은 그날 장사해서 돈을 번다 할지라도 그 다음 날부터는 파리 날리는 식당이 됩니다. 우리의 삶도 똑같아요. 이거 참 어려운 일이에요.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갈 때에 내게 손해가 생긴다 해도 하나님의 영광을 지킬 수 있다면 내가 손해를 감수할 각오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게 쉽지 않은 일이죠. 그런데 내가 손해보기 싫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린다면 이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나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에 욕이 돌아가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셋째로, 우리의 삶에 적용해야 될 것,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한 것은 반드시 지키자입니다. 여호수아는 기브온 사절단과의 평화조약이 비록 속아서 한 것이기는 하지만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한 것이기에 그 약속을 끝까지 지켰어요. 그런데 오랜 세월이 흐른 다음에 사울 왕 시대 때 사울 왕이 여호수아가 한 약속을 어기고 기브온 사람을 전멸시키려고 했습니다. 그게 사무엘하 이십일 장에 나옵니다. 그 일 때문에 사울 왕 다음인 다윗 시대에 이르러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땅에 삼 년 동안 비를 보내지 않으셨어요. 가뭄이 들었어요. 삼 년 내내. 다윗 왕이 이게 도대체 무슨 일 때문인지 몰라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왜 우리나라에 삼 년 동안 비가 안 옵니까? 비 좀 주십시오. 근데 하나님의 대답이 이거예요. 사울과 그의 집안이 기브온 사람들을 죽였기 때문이다. 여호수아는 기브온 사람들을 죽이지 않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그리고 그걸 지켰는데 사울은 그 약속을 어기고 기브온 사람들을 학살했습니다. 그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땅에 비를 주시지 않았어요. 문제의 원인을 알게 된 다윗은 즉시 기브온 사람을 불렀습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물었어요. 그들은 사울의 자손 가운데 일곱 명을 처형해 달라고 요청을 했고, 다윗은 그들의 요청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사울의 자손 일곱 명이 죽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땅에 다시 비를 주셨어요. 우리는 이 일을 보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 약속에 있어서는 대충 넘어가시는 분이 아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행하는 일 하나하나 다 보고 계시고 기억하시는 분입니다. 특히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한 일에 대해서는 하나님은 반드시 나에게 그 책임을 물으십니다. 왜요? 하나님의 영광 때문에. 하나님은 그 이름에 욕이 돌아가는 것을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간혹 우리는 다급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 이런저런 약속을 하고 난 후에 모든 일이 다 잘 해결됐을 때는 그만 하나님과의 한 약속은 까맣게 잊어버리죠. 다윗도 몰랐어요. 사울도 다 잊어버렸어요. 그냥 하나님은 기억하고 계셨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 약속 잊지 아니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가 하나님께 한 약속 가운데에서 아직도 이루지 못한 것은 없는지 살펴보고 만일 약속을 지키지 못한 것이 있다면 힘을 다하여 실행해야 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이 갖고 있는 존귀함, 그 위엄, 그 권위를 배웠습니다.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소홀히 여기는 무서운 죄는 없었는지 돌아보고 언제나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려드려야 하겠습니다.
아멘.
그리고 당장 내게 아무 일이 안 생긴다고 해서 하나님께 함부로 대하거나 장난이나 농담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아멘.
더 나아가 혹시 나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진다면 내가 손해를 보는 한이 있어도 하나님께 누가 되는 일은 버려야 하겠습니다.
아멘.
아무쪼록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생각해서 언제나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감으로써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이 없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오늘 여호수아의 구 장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읽었, 읽었고 말씀을